대해서는 좀 할 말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제가 저 말고 다른 원장님들이랑 좀 공유를 하면서 많이 들어봐도 다른 시술에 비해서 부작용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비추천.
네. 음, 네.
왜 가족이라는 비추천을 선택을 했냐면은 저는 실제로 어머니가 요즘 시술을 좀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차라리 써마지 받을 거면은 따라라는 느낌에서, 왜냐면 실제로 제가 고민을 해봤던 거니까 써마지가 대체할 수 있는 시술들이 좀 이제 생겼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음, 네네. 네. 오, 거품이다.
뭐 거품 <laughs> 뭐, 뭐 거품이죠.
<laughs> 네. 네.
<laughs>
오. 요새 보면은 무슨 무슨 티어 리스트 이런 거 막 유행하잖아요. 수도권 아파트 티어 리스트, <laughs> 뭐 피부과에도 뭐 좋은 거 티어 리스트가 있는데, 어, 저희는 조금 반대로 해석해가지고 좋은 거 티어 리스트 말고 이거 받으면 호구 티어 리스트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오늘 컨텐츠 한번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약간 유명하면서도 많이들 받으시는 시술들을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해놨거든요.
음,
그래서 위쪽에 기준들을 준비를 해놨는데 어떤 뜻인지 약간만 설명하면은 절대 비추는 하면은 오히려 안 좋아진다. 비추천은 효과를 못 볼 확률이 좀 높다. 내 가족이라면 비추천. 뭐 가족이고 아니고 차별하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는 좀 좋은데 보통은 좀 추천하지 않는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글쎄 같은 경우는 효율적이진 않아도 여유가 돼 보면 충분히 해볼 수 있다. 그럼 효과가 좋다. 마지막으로 잘 봐보면 좋으면 그냥 좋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거 하나씩 같이 봐보실까요?
볼까요?
네, 리쥬란입니다.
아, 유명하죠.
네, 그 유명한 리쥬란. 피부 쪽에 물광을 좀 주고 나쁜 피부를 좀 좋아지게 해주고 건조함을 좀 잡아주는 스킨 부스터죠.
네, 그렇죠.
원장님이라면 어디 놓으실 것 같아요?
지금 잠깐 고민이 되는데 글쎄 정도에 한번 놔보고 싶습니다.
어,
그러니까 잘 받으면 좋은가 글쎄 중에 약간 고민을 했었는데, 일단 고민한 이유의 첫 번째가 일단 통증, 통증이 너무 심해요.
네, 네. 아, 아픔의 대명사죠.
통증이 너무 심하고 원래도 이제 좀 피부 상태가 좀 괜찮은 사람이 좀 무리해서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다른 시술 때문에 이미 자극을 너무 많이 받은 상태에서 리쥬란까지 추가로 진행한다던가 약간 이런 걸 좀 반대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저는 글쎄 정도로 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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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네.
어, 약간 잉여롭게 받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미 좋은 분들이 더 좋게 하는 건 사실 쥬베룩 같은 게 조금 더 좋지, 좋은 분들이 받으면 효과가 크게 체감 안 될 수 있는데 완전 고문을 당하는 거니까 <laughs> 그래서 글쎄 정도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울쎄라입니다.
울쎄라 추천.
어, 울쎄라도 글쎄.
네.
네.
혹시 이유가 좀 있으실까요?
울쎄라 좋죠. 리프팅의 대명사기도 하고 이제 처진 것들을 끌어올려주는데, 저는 이제 글쎄가 효율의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음,
울쎄라도 보통 얼굴 기본 성인 남녀 기준 삼백 샷 받고, 조금 효과 보려면은 육백 샷, 진짜 넉넉하게 하면 구백 샷 정도인데, 원장님은 좀 어디 놓고 싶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울쎄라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전 가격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가격이 다른 것보다 아무래도 비싸니까.
아, 네네네.
근데 이 가격도 옛날에 비교하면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네.
사실 뭐 삼백 샷 하는데 백만 원 안 되는 데 많잖아요.
네. 네네네.
사실 저는 그 정도면은 잘 받으면 좋은, 거의 뭐 현존하는 리프팅 중에 제일 좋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잘 받으면 좋다. 음, 네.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샷수라는 측면에서 어느 정도 효율적인 게 있다 보니까 어, 여유가 되시면은 한 구백 샷 정도 받아보시고, 일반적인 경우에는 한 육백 샷 정도 추천드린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쵸. 천 넘어가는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네. 천 넘어가는 건 이제 효과보다는 뭐랄까 본인의 니즈의 영역, 사치의 영역. 네.
마음의 안정이죠.
어. 아, 나 천이백 샷 받았어.
<laughs> 나는 최, 나는 최선을 다했어.
아, 나 샤넬백 들고 다녀. 예, 예, 약간 그런 느낌.
어,
그러면 또 이제 원장님의 말씀을 잘 듣는 대표가 돼야 되니까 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런 것들이 저도 눈치 보여서 약간 저도 원장님 말씀을 음, 음, 아이피엘.
<laughs> 아, 눈치 보실 필요 없어요. 네. 자, 그 다음은 아이피엘입니다. 아이피엘은 어떤 시술이죠?
아이피엘은 이제 파장을 좀 여러 개를 한 번에 해가지고 좀 약간 피아 식별 없이 그냥 다 때려박는 그런 시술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래서 요즘은 잘 안 하죠.
네. 음, 한 번에 다. 네. 네.
요즘 하는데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음, 음, 한번 옮겨주시죠.
음. 아이피엘 같은 경우는 저는 절대비추 넣겠습니다.
오,
그러니까 왜냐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피아 식별 없이 이렇게 다 이렇게 전파장을 또 때려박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기미 같은 것들은 더 진해질 수도 있고, 사실 광고를 할 때는 뭐 약간 만능처럼 막 광고를 옛날에 많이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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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네네네.
근데 실제로는 만능이란 만능일 수도 있지만 오히려 네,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고 더 부작용만 심해질 수도 있으니까 굳이 뭐 다른 요즘 좋은 레이저들이 많이 나온 상황에서 아이피엘을 써야 하나, 한계가 명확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아닐 수도. 네. 네. 음, 좋습니다. 네. 어, 저는 양심 고백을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피엘을 해서 손님 색소를 더 나쁘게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 네, 부원장님으로 지낼 때 사실 잘 안 보이는 숨어있는 속기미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그런 거가 있는지 없는지 촬영을 안 하고 모른 채로 아이피엘을 진행한다 하면은 안에 있는 속기미가 올라오면서 어?
음,
받았는데 점점 받을수록 나빠진다. 근데 시술한 입장에서도 어, 했는데 안 좋아지니까 한 번 더 해봅시다, 한 번 더 해봅시다 이러면 완전 악순환의 고리를 겪게 되는 거니까 진단을 잘한 상태에서는 좋은 시술이다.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손님 입장에서 그거를 사실 알 수가 없고 요새 또 다른 좋은 색소 치료 장비도 많다 보니까 저도 절대 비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네, 코필러 먼저 할까요?
그렇죠.
네.
코필러 할까요?
네.
원장님 혹시 코필러 어떻게 생각하세요?
코필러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어, 정말 약간 많이 싫어하시는.
네. <laughs> 한번 원장님 생각 어떠세요?
<laughs>
네.
저도 코필러 비추천과 절대비추 사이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코필러에 대해서는 좀 할 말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하려는 분들 있잖아요.
네.
코필러를 하려는 분들 중에 저는 나중에 코수술까지 안 가는 분 거의 못 봤습니다.
아.
거의 무조건 코수술로 가게 되고 있고, 일단은 필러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이제 있지만 저는 너무 수술에 비해서 떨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그리고 근데 이제 요즘 코수술 자체가 너무 좋아졌어요.
네네.
이제 뭐 거의 다운타임도 뭐 빠르면 일주일 내에도 어, 붓기 다 빠지는 경우도 있고, 실제로 코필러랑 비교할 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코필러를 받은 상태에서 또 코수술을 하려고 하면은 또 그것도 약간 골치 아픈 게 많아요.
네. 네네. 네. 네. 아, 그쵸. 녹여내야 되고.
필러 다 녹여야 되고, 또 그러려면 또 시간도 좀 걸리고, 수술할 때도 실제로 좀 더 약간 어렵다고 하고, 비용도 그럼 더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래서 절대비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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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저는 코필러가 수술이 못 해주는 영역은 정말 잘 긁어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푹 띡 끝! 코짠 이렇게 되는 게 이제 필러다 보니까 정말 마법과 같이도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어떠하냐, 이 잘 만들어진 모양이 어, 영원하지가 않고 마지막에 이제 꺼지게 되는 순간이 왔었을 때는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닌 오히려 퍼지는 모양으로 만들게 되고, 그때 가면은 잘 촉진해서 녹이려고 해도 다 안 녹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완전히 좀 힘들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저는 그런 측면에서 좀 절대 비추를 드리고, 대신에 추천드리는 상황이 있습니다. 코실 리프팅과 함께해서 소량을 사용할 때는 정말 괜찮거든요.
음. 음,
코실 리프팅이 콘크리트 역할을 하고 필러가 시멘트 역할을 해서 네, 같이 지지가 되면은 되게 유지기간도 괜찮고 필러 자체도 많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렇게 좀 사이드로는 괜찮은데 요 하나로 코의 모든 것을 해결한다 하면은 절대 비추.
잘 안 퍼지도록 이렇게 잘 얘기해 주죠. 그렇죠. 저도 그래서 약간 코필러를 그 추천하는 경우라고 하면은 약간의 그 매부리 교정 정도 소량으로 그 매부리를 살짝 교정하는 정도는 만족도도 높고, 네, 부작용도 크게 있을 게 없으니까
네. 네, 소량 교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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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은 프락셀. 프락셀은 아, 비추.
비추.
네.
어, 사실 또 대표 원장이 약간 이제 전문가시잖아요. 또 흉터 치료 이런 거 전문가신데.
아, <laughs> 네. 네네. 저희 병원에도 프락셀이 있긴 하죠.
네.
울트라 펄스 앙코르라는 어떻게 보면 끝판왕 프락셀이 있는데, 예, 비추천해 놓은 이유는 어쨌거나 이것도 상황에 맞춰서 정확한 진단이 없이 쓸 경우에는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나빠진다.
어, 엄-, 그건 뭐 엄청나죠.
흉터 같은 경우는 방금 만들어진 야들야들한 붉은 새 흉터가 있고 오래된 흉터가 있는데, 오래된 흉터는 좀 파괴해주고 깎아줘야 새 흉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때는 프락셀을 쓰면 돼요. 그래서 내 흉터가 하얗고 섬유화됐고 오래됐고 딱딱하다 하는 분들은 프락셀을 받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만약 하게 될 경우 지가 알아서 잘 자라날 수 있는 새싹을 좀 밟아주는 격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될 경우에는 다른 재생치료를 많이 해주면 좋은데, 만약에 그럴 경우에 프락셀 한다 하면은 효과가 좀 더디거나 회복이 잘 안 될 경우에는 오히려 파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모공 흉터는 프락셀이라는 관점하에 좀 많은 박리다매용 피부과에서도 진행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 진단이 잘 안 일어날 확률이 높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비추천을 좀 드리는 게 손님분들한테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막 원장 상담 없이 그냥 뭐 피코 프락셀 뭐 천샷 오만 원 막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많잖아요.
네. 음. <laughs> 네.
그냥 뭐 흉터는 무조건 프락셀이다.
네.
그래서 왜냐면 또 고객님들도 그렇게 듣고 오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또 아무래도 유명하잖아요, 프락셀이라는 네이밍 자체가.
네. 인식이 그렇죠. 네. 네네.
그렇게 해서 막 무작정 그냥 뭐 천샷, 이천샷 뭐 피코 프락셀 끊어와가지고 그냥 시술하는 거는 안 좋다.
음. 네.
저도 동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러면 레이저 토닝 한번 옮겨주시죠.
음, 레이저 토닝.
네.
아, 레이저 토닝 저는 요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음, 왜죠? 네.
토닝은 정말 딱 이 중간 정도 맞는 것 같은 게 효과 체감이 조금 떨어져요.
네.
다른 이제 레이저에 비해서 아무래도 색소 치료라는 것 자체의 한계이긴 하지만 최소한 오 회, 십 회 정도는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어, 이거 내가 받았는데 효과가 아예 없어요 막 이런 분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또 토닝도 아까 프락셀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색소 진단을 정확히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진단 없이 그냥 무슨 토닝 뭐 천샷 얼마 이렇게 해서 들어가 버리면은 그거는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이제 오히려 그냥 피부에 자극만 주는 그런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비추천을 하는데, 근데 또 이제 정확한 진단이 들어간 다음에 토닝을 해가지고 한 병원에서 꾸준하게 잘 원장 상담을 하는 곳에 가가지고 잘 내 색소를 분석을 받고 이제 반응도 보면서 천천히 좀 이렇게 진행을 한다면은 어, 뭐 오만한 거 없죠.
음. 네네. 네. 네. 음. 네. 진단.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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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어, 좋습니다.
너무 색소에서는 뭐.
네. 저는 저희 어머니에게 토닝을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laughs>
저는 글쎄, 글쎄 정도로 가겠습니다.
아, 아유, 어머니 얘기까지 하시는데 제가 글쎄.
어. 네. <laughs> 어쨌거나 잘 받는다는 전제하에서는 정말 좋은 시술이고, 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좀 악화될 여지가 있다, 그런 측면에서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는 색소는 정말 주치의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정말.
약간 치료 영역이다 보니까 경험이 중요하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냥 한 번 가는 병원에 꽉 잡고 진단을 잘 받아서 경과 보면서 진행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수면 마취. 아, 이거는 할 말이 많죠.
아, 그렇죠. 수면 마취 요새 또 얘기도 많으니까 제가 한번 절대비추 하겠습니다.
네. 네. 아오, 강한데요? 설명해 주시죠.
수면 마취. 근데 또 보통 언제 겪어보시냐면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아, 건강검진할 때.
그렇죠. 건강검진할 때 이제 보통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약간 좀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고 할 수도 있는데, 아, 아, 그렇죠.
네. 네. 아우, 괜찮습니다. T 성향도 필요하죠. 네.
아, 저는 그냥 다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laughs> 아유, 저는 솔직히, 네, 어, 어, 아니, 저, 아, 뭐, 리쥬란 이런 거 아프죠.
<laughs> 아, 참아라. 왜 못 참냐? 네. 네.
아픈데, 그렇게까지 못 참을 정도 시술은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또 이제 그것도 그거지만, 수면 마취 하면은 서로 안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음, 맞습니다.
시술할 때도 너무 불편합니다. 시술할 때 이게 수면 마취 하면은 약간 착각하시는 게 막 아예 우리가 전신 마취 했을 때처럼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면 마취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정이에요.
움직이고. 네, 네네.
기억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다 움직이고 다 아픕니다. 다 막 아파하는 게 엄청 느껴지고, 그런데 이제 그냥 기억만 지워주는 거예요.
아파합니다. 네. 음,
사실 그런 거기 때문에 시술할 때도 너무 움직이고 또 이제 반응도 잘 못 보고 하다 보니까 자세 잡기도 힘들고 막 중간에 막 소리 지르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실제로 그 시술하는 거를 보시면은 웬만하면 안 받으려고 하실 거예요.
음, 음, 음.
본인 시술 받는 장면 한번 보시면은.
아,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럼 이제 옆에서 이제 간호팀 분들이 좀 잡아주시는 경우도 있고, 막 가끔씩은 정말 막 좀 제대로 안 되면은 막, 막, 막 다, 막 다 떨어뜨리고 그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굉장히 또 위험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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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위험성 한번 대표원장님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은 저도 비추천 쪽이긴 하거든요.
음, 네.
잠깐만 옮겨 놓을게요. 네. 왜 비추천이냐? 어쨌거나 말씀하신 영역은 충분히 맞는데 또 좋은 점은 있다 보니까 내가 수면이 아니면 이런 걸 못 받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 말씀하신 이런 위험성, 저도 수면 마취를 이제 페이닥터 시절에 했었는데 몸이 괜찮은지 산소 포화도를 계속 측정을 하잖아요.
음, 음. 아, 그쵸.
근데 그 산소 포화도 여러분 생각보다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산소 포화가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은 인지는 못하더라도 실제로 뇌 세포가 조금 손상을 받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좋지 않고 가끔씩 정말 불운한 사고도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런 리스크를 굳이 리쥬란 하나 받으려는데 져야 되냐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건 어떻게 보면은 약간 병원 측면의 도덕성과도 관련이 있는데, 사실 환자가 잠들게 되면은 그 시술 자체를 감시할 수 있는 수단이 아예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잠들어 있고 뭔가 그 시술이 잘 이루어질까 생각하지만 전적으로 아무런 감시 수단이 없어진 상태에서는 누구나 모럴 해저드, 이런 도덕적 그런 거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울쎄라 구백 샷을 받기로 했지만 울쎄라 팔백구십구 샷이 이뤄질 수도 있고, 당연히 잘 해주시겠지만 이제 그런 상황을 굳이 만들 필요가 있나, 그런 측면에서 정말 나는 아프면 못 받는 사람이야 하면 받으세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지만 아, 어느 정도는 참을 수 있고 이런 수면 마취의 위험성에 대해서 인지할 수 있는 분이라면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참을 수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참으면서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면 마취를 하면은 좀 upselling이라고 하죠.
네. 한번 잠들면 다 받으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이거 잠든 한번 하시는 김에 뭐 샷수도 많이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고 이것도 하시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수면 마취하면 많이 무서워요.
네. 네. 그렇게 하기 좋죠.
진짜 산소파도 왔다 갔다 하면은 진짜 시술하는 입장에서도 무섭고 너무 신경 쓰이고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네네. 시술하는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어쨌거나 니즈의 영역에 있으니까 저도 비추천.
아, 뭐, 그냥 비추천 정도로.
그렇지만 이런 위험성은 인지해야 된다.
네.
이거 가겠습니다.
네.
애교 필러.
아, 애교 필러.
원장님이 해보시죠.
애교 필러는 저는 그러면 아, 비추천 넣겠습니다.
네. 오.
애교 필러도 위험성 자체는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많이.
네. 애교 집에 들어가니까.
애교 집에 들어가, 애교 집에 뭐 이렇게 넣는 것 자체가 이제 어려운 것도 아니고, 이제 뭐 혈관 부작용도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그렇게 높진 않으니까.
네. 네. 네네. 안전성은 괜찮은데 효과.
근데 이제 저는 그 효과 약간에 대해서 의문이 좀 있는 게, 그게 예쁜지 모르겠어요.
네. 아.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수는 있어요.
네네.
그냥 원하시는 모양을 보여주시고 하면은 그거 맞춰서 해드리는 거야.
음.
뭐 제가 뭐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정말 가능하지만, 저는 그렇게 애교살이 좀 과하게 두툼해지는 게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음. 네. 네네.
사실 그래서 상담하면서도 약간씩 조금 충돌이 있어요.
음. 네.
이렇게 하시면은 아, 저, 아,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덜 하시는 건데, 꼭 하시는 분들이 특징이 진짜 과하게 애벌레 이런, 이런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설득을 좀 하려고 해도 아, 그래도 나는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시술을 하면서도 해드리면서도 근데 결국 저희는 이제 이렇게 좀 예쁘게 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마음이잖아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네. 음. 음. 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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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랑 다르다 보니까 이제 저는 좀 비추천, 예, 넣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잘, 음, 음, 그럴 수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음, 가족 비추천으로 가겠습니다.
음,
네. 애교 필러를 뭐 원장님도 하고 저도 하긴 하지만 원장님이 말씀하시는 부분? 이 공감이 가요. 사실 태어날 때 원래 있는 <laughs> 부분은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하시는 부분이고, 또 미용이라는 게 결국은 저는 자기만족이라 생각하거든요.
<coughs> 음,
근데 그런 자기만족 부분을 이걸 통해서 본인이 나에 대한 자신감이 올라가고 이걸 봤을 때 기분이 좋고 그를 통해서 더 좋은 삶을 살아간다면은 저는 다 나쁜 시술은 없고 좋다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애교 필러는 잘 받으면 좋다. 그런데 저도 뭐 저희 엄마가 하고 싶어 한다, 뭐 내 와이프가 될 사람이 하고 싶어 한다, 내 딸이 하고 싶어 한다면 어딜?
음. <laughs> 나는 안 해준다.
<laughs> 네, 나는 안 해준다.
아유.
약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써마지 한번 해주시죠.
써마지.
네.
음, 써마지, 써마지는, 음, 어, 어, 근데 사실 뭐 저는 여기라고 생각하긴 해서, 저는 이제 써마지가 이제 좀 특성이 그거잖아요.
아, 한번 놔뒀다가? 네. 아, 네네. 네.
좀 얕은 쪽에 들어가는 레이저잖아요.
네.
근데 이제 가격에 비해서 좀 이제는 대체할 수 있는 시술들이 좀 이제 생겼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 거품이다.
뭐 거품, <laughs> 뭐, 뭐 거품이죠.
<laughs> 네. 네.
<laughs> 어, 왜 가족이라면 비추천을 선택을 했냐면은, 저는 실제로 어머니가 요즘 시술을 좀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울쎄라는 이제 깊은 층에 들어가는 거 일단 기본 좀 깔고 가고, 근데 이제 어머니도 나이 좀 있으시다 보니까 좀 전층을 다 하시면 좋잖아요.
오, 솔직 발언해 주셨습니다. 네. 아, 네. 음, 네네. 네.
그래서 얕은 층에서는 어떤 걸 할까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요즘에는 소프웨이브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얕은 층. 음, 소프웨이브 좋죠. 음, 네.
그래가지고 차라리 써마지 받을 거면은 소프웨이브 받아라 라는 느낌에서, 왜냐면 실제로 제가 고민을 해봤던 거니까 가족이라면 비추천에 넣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써마지가 뭐 효과가 떨어진다거나 나쁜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비추나 절대 비추는 아니지만 받을 거면 나는 소프웨이브가 나은 것 같다.
음, 네네. 아, 네네. 네. 네네. 음, 아, 저랑 완전히 똑같네요.
뭐 제 의견입니다.
감히 말하건대 이 써마지 부분보다 소프웨이브가 본질에서 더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써마지 받았는데 뭐 좋아졌나?
체감이 좀 떨어지죠.
체감이 좀 떨어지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좋아졌을 거예요. 안티에이징을 일으키고 그런 부분에서 정말 좋은 시술이지만 사실 우리가 원하는 건 그것도 있지만 당장 또 개선이 되면 너무 좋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 플러스가 된 게 저는 소프웨이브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어, 요새는 피부가 얇고 이런 리프팅을 원하시는 분들이 오면은 좀 이런 측으로 권유를 해드린 것 같고, 저희 부모님한테도 저도 그렇게 해드릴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팔자 필러. 팔자 필러 한번 옮겨주시죠.
팔자 필러, 저는 글쎄 정도?
네. 어, 저도 글쎄입니다. 팔자 필러는 아시겠지만 잘 받아야 돼요.
맞습니다.
내 팔자가 있다고 무조건 팔자 필러인 게 아니라 어떤 모양의 팔자고 어떻게 생긴 팔자에 따라서 팔자 필러를 받으면 정말 좋을 수도 있고 오히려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루에도 팔자 때문에 정말 많이 오시잖아요.
네.
거의 뭐 체감상으로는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팔자 때문에 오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팔자는 생기는 원인이 좀 여러 개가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탄력 때문에 처진 거다 하면은 리프팅을 좀 추천을 드릴 수 있겠지만, 이제 이렇게 이미 뭐 생긴 게 들어가 있는 거를 여기를 아무리 리프팅을 한다고 해서 그게 뭐 나올 순 없잖아요.
리프팅하고. 네. 네.
그런 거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좀 툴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필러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그리고 저는 필러에 대해서 좀 너무 약간 안 좋은 인식들이 과하게 펴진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잘 이해를 못하겠어요.
요새, 요새 그쵸. 네. 네. 음.
그러니까 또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 필러가 무섭다고 다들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성분 자체가 히알루론산이고, 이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은 필러 말고도 다른 데 주사에도 굉장히 많이 다 들어있습니다.
<laughs> 왜 좋은데 안 받지? 어, 네. 네. 음. 네네. 네. 음. 네. 그쵸, 그쵸.
근데 이제 필러, 그렇죠.
여기 관절에도 쓰고.
우리 몸에 애초에 있는 성분이고, 그리고 또 녹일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옛날 필러랑 많이 달라요. 그래서 왜냐면 또 우리나라가 또 필러 하면은 안 좋은 이미지가 있는 게, 옛날에 무슨 선풍기 아줌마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아, 빵빵.
뭐 콩, 콩기름, 파라핀 막 이런 거 넣던 시절에 우리가 너무 그걸 매스컴에서 학습을 하다 보니까 필러에 대해 안 좋은 인식이 많은데, 필러 저는 그렇게 안 좋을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그쵸. 네. 근데 의사들이 아무리 이게 좋은 걸 알고 있어도 또 받으시는 손님 입장에서 아, 이런 무서운 인식이 있으면은 또 실제로 그게 괜찮다면은 그걸 또 좋은 방향으로 바꿔드리는 게 또 저희 역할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유튜브를 하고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어쨌거나 필러는 잘 썼을 때는 정말 좋은 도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팔자 부분에서 특히 이렇게 딱 만져봤었을 때 너무 튀어나와 있거나 상하기 아니면 너무 꺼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부학적으로 이제 맞춰주기 위해서는 단순 리프팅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 보니까 팔자 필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이렇게 되게 얇은 실주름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자 주름 필러를 받아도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잘 쓰면은 너무 좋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요즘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게 좀 이동하는 거 때문에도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래서 그것도 약간 신경 써서 해주는 병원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웃을 때나 아니면 여러 표정을 지어가는 걸 보면서 이제 이분 근육의 이동이랑 인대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좀 깊숙이 넣는다든지 이렇게 원해야 되는 위치를 정확히 챙기면은 또 그것도 좀 걱정이 줄어들거든요.
네. 음. 음. 넣어야 되는 위치가 있죠. 음. 네.
이제 그래서 내 얼굴 생긴 모양에 맞춰서 잘 받아야 되고, 근데 그럼 이거랑 연결해서 한번 쥬베룩 볼륨을 같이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네. 네. 아, 네. 쥬베룩 볼륨은 어...
이건
글쎄로 가겠습니다.
글쎄요.
네.
음, 한번 원장님 의견 혹시 어떠신지.
쥬베룩 볼륨 좋은 시술인데 이름이 쥬베룩 볼륨으로 이 회사에서 만드셨잖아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받으시는 분들이 볼륨이 생기는 줄 알고 있어요. 아, 볼륨이 생기는 건 맞는데 우리가 체감하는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렇죠.
쥬베룩 볼륨을 진짜 엄청 막 꺼져 있는 부분에 팍 넣는다고 볼륨이 짠 생기는 그런 시술은 아닙니다. 약간의 잔주름, 그리고 조금 꺼져 있는 그런 단차 라인의 완화에는 적합하지, 약간의 볼륨 개선은 있지만 이걸 통해서 정말 간접적인 볼륨 개선이 있어도 직접적인 볼륨 개선을 원한다면 차라리 조금 더 높은 단계인 레디어스 시술이라던가 아니면 필러를 받자 라고 말씀드리긴 하죠. 다음은 실리프팅. 실리프팅은 이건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저는 비추천으로 가겠습니다.
음, 실리프팅.
네, 네.
실리프팅 종류가 좀 많잖아요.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지금 말씀드린 거는 <laughs> 어떤 볼륨이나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채우는 실리프팅 말고 정말 거상 목적에 당기는 실리프팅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음.
어, 실리프팅을 제가 비추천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어, 형성되어 있는 가격이라던가 아니면 기대를 주는 효과 대비 실제 효과가 저는 짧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건 물론 제 부족일 수도 있어요. 제가 직접 경험한 부분으로 토대로 설명을 드린 거니까 정말 잘하시는 원장님을 만나면 더 오래 갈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은 저도 제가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는데 어, 제가 가진 경험 안에서는 정말 뭐 팔자나 이런 턱라인 쪽으로 잘 당겨놔도 그렇게 오래 가지가 않더라고요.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저도 동의를 하는데, 그리고 또 실리프팅 약간 부작용이 많아요.
네.
여기 부분에 이게 좀 실 볼록 튀어나온다든지 울고 약간 실 겉에서 비치고 이런 경우가 또 저도 뭐 제 실력 부족일 수도 있겠죠.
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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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이제 저 말고 다른 원장님들이랑 좀 공유를 하면서 많이 들어봐도 이제 실리프팅은 다른 시술에 비해서 환자들이 부작용을 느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저도 그렇게 비추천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뭔가 받았을 때 좋고 좀 잘 안 되더라도 그냥 효과 없고 정도로 끝나는 시술들도 있지만, 받았을 때 좋지만 좀 잘 안 됐을 때 오히려 더 안 좋아지는 그런 영역의 시술이긴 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미용에서 참 그런 것들이 스트레스잖아요.
네.
음, 내가 이...
좋아지려고 하는데 나빠지면 정말 그것만한 스트레스가 없죠.
맞습니다.
네. 그 다음은 정말 대중적인 리프팅 시술이 슈링크죠.
슈링크.
어, 슈링크는 뭐 나쁠 게 있나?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슈링크 자체가 이제 저희 피부 미용 시장 역할에서 한 역할도 그렇죠, 분명히 있고 효과도 좋고 실제로 체감도 꽤 되는 편이고 한데 이제 그리고 또 젊은 분들이 입문용으로 받기도 좋고 근데 하지만 저 같으면, 저 가족 같으면 이제 슈링크 한 달 간격으로 세 번은 받아야 되거든요.
음. 대중화를 이끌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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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 거 해라. 네.
슈링크 한 달 간격으로 세 번은 받아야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가 체감이 되는데, 그럴 바에 나는 육 개월이나 일 년에 한 번 울쎄라 받겠다.
네. 음.
이제 저는 그런 생각에서 사실 원리 자체는 거의 똑같잖아요.
음. 네. 슈링크가 울쎄라를 카피했죠.
그렇죠.
음.
이제 뭐 울쎄라가 이제 오리지널 제품이고, 오리지널 제품인 데는 또 이유가 있는 거죠.
네. 네.
이제 그래서 울쎄라는 아까도 제가 이렇게 설명 많이 드리는데, 내가 원하는 위치를 초음파로 정확히 보면서 이제 보면서 거기에다가 또로로로 이렇게 에너지를 정확히 넣을 수 있다면, 슈링크는 살짝 감으로 넣는 거잖아요.
음. 네.
일종의 감으로 이렇게 톡, 네, 하면서 넣는 거기 때문에 이제 울쎄라보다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시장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쵸, 그쵸. 걸려라. 네. 네.
그만큼 가격도 싸고 이벤트도 많이 하니까 너무 좋은 시술인 건 맞다.
네. 네. 그쵸, 그쵸. 뭐 효과 측면을 논외로 또 받으시는 분들이 지불하고자 하는 그런 구매 적정 가격이 또 다르다 보니까 좋은 시술이라 생각하는데, 그냥 다른 요소 다 제쳐놓고 효과라고 본다면은 울쎄라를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온다 리프팅입니다.
음,
어, 온다 리프팅은 저희 병원에 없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최근에 많이 찾는 시술이잖아요.
그렇죠.
저는 비추천.
어, 또 확실히 저희 병원에 없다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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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옮겼습니다.
<laughs> 아,
내 가족이라면 비추천. 아, 뭐 병원에 없다고 <laughs> 비추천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laughs>
어, 근데 이것도 약간 전제 조건을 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모든 거는 다 좋은 시술이지만 전제 조건을 달았으면 이렇게 비추천이 되는 건데, 온다는 어쨌거나 극초단파, 마치 전자레인지로 데워주는 것처럼 이제 조직을 자극해가지고 약간의 리프팅, tightening, 톤 맑아진 걸 주는 건데, 이거를 다이어트용으로도 많이 하더라고요.
아, 바디에.
이 배랑 팔이랑 하는데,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뭐 온다 리프팅 말고도 인모드라던가 울핏이라던가 체형 관리를 하는 그런 리프팅 디바이스 장비들이 많은데, 약간의 좀 근본적인 얘기긴 하지만 먹는 것과 운동하는 것이 동반이 되지가 않는다면은 여러분이 와서 온다 리프팅 배 뭐 육만 줄, 뭐 천만 줄 받는다고 해도 그대로일 거예요.
그렇죠.
근데 내가 좀 다이어트를 하고 이미 탄력이 있는 몸매에서 그런 탄력을 유지하고 보수하는 용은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디 리프팅 시술들은 이미 체형이 좋은 분들이 저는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정말 활용정점 탁 이 퍼센트를 보완해 줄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볼륨이 이미 많은 상태에서 온다나 이것저것을 받으면 뭐가 바뀌었지? 할 수가 있죠. 좀 어떠십니까?
우선 약간 원장님이 얘기하실 때 약간 쫄았던 게, 사실 저도 옛날에 바디 프로필 찍었을 때 그때 좀 도움을 좀 받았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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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다 받았어요?
네, <laughs> 온다나 저 인모드를 써서 바디 인모드 좀 했었는데 약간 쫄았다가, 근데 아, 또 운동을 하고 어, 아, 그렇게 또 마무리, 마무리 잘해주셔가지고 네, 또 동의를 하고, 그리고 또 온다가 제가 또 마침 또 어제 제가 친하게 지내는 다른 이제 피부과 원장님들이랑 또 이제 같이 또 식사를 했거든요.
인모드, 인모드. 네. 네. 활용정점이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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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거기서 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대표적인 좀 그거 같아요. upselling을 너무 과하게 하는 것 같아요. 온다를 요즘 트렌드가 너무 그 에너지를 많이 끊어서 뭐 오십만 줄 이렇게 막 해버리고, 바디에 오십만 줄, 뭐 이거 막 삼십만 줄 이렇게 끊어오면은
음, 음, 네네. 실제 효과, 어. 보통 기본 그 기준이 몇 줄이죠?
한 십만 줄 정도면은 어때 그래도 괜 충분한 것 같은데, 그걸 삼십만 줄 이렇게 얼굴에 전체 해버리면은 그 뭐 시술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난감할 정도로 그렇게 좀 셀링을 많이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어, 네네. 네네. 어, 네네. 음, 네.
그래서 온다가 좀 대표적인 요즘 상황에서 너무 과하게 티켓팅을 하는 장비인 것 같아서 저도 좀 비추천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뭐 여유가 된다면은 많이 하면 좋지만 효율의 선이라는 측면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러면은 이쪽 괜찮으십니까? 가족이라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또 비추천까지 내리고 싶은데, 근데 또 제가 내릴까요?
아,
이 정도.
저희 병원에는 없지만 비추천.
<laughs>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인모드 들어보겠습니다.
인모드 정도 얘기하고 끝낼까요?
네, 인모드 좋은데 비추천. 네.
저는 글쎄 쪽이긴 한데 이제 잘 받으면 좋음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고, 인모드는 저는 되게 대체하기 힘든 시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아, 네.
특히 이런 이중턱, 볼살 같은 거에서 지방을 좀 직접적으로 타겟팅을 해서 좀 피하 지방층을 줄여주는 시술은 없잖아요, 인모드 말고 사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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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인모드는 정말 지금은 대체하기 좀 어려운 장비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 또 이제 인모드는 진짜 잘 받아야 되죠.
네. 그쵸.
인모드는 효과 자체가 이제 열로서 효과를 내는 거다 보니까 사십일 도에 사십삼 도 정도까지 올라가야 실제로 그런 임상에서도 저희 논문 같은 거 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음, 유지를.
온도가 올라간 상태에서 펄스 횟수를 최대한 많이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 온도를 최대한 빨리 올리는 것도 좀 인모드의 기술이고, 보통 그런 이제 공장형 피부과나 그런 데서는 이제 무조건 그냥 온도 올라갔든 말든 오히려 막 아파하시거나 뜨거워하시면은 그냥 온도 내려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럼 뭐 목만 되는 거죠.
음. 똑같이. 네. 네. 아, 그렇죠.
뭐.
저도 당연히 좋은 시술이라 생각하는데 약간 아까 말씀드린 그런 꼰대의 마인드를 발휘해가지고 <laughs> 이게 볼륨을 빼주는 거지만 그런 식습관, 행동 습관, 이 볼륨 되면은 병용되면은 더 좋다.
그냥 살 빼라. <laughs> 네.
근데 그런 것도 안 하면서 바로 뺄 생각은 빠지긴 하겠지만 한계는 있다. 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네요.
인모드는 근데 또 두 가지 모드 있잖아요. 사실 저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는 에프엑스 모드, 그리고 이제 포마 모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네네. 그죠. 여기 이제 팔이 두 개인데 이게 에프엑스고 이게 포마죠.
네.
포마는 뭐 나쁠 게 없죠.
음...
네, 한번 움직여 주시죠. 네.
어... 인모드 포마.
네.
인모드 포마 저는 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글쎄.
음, 요 정도?
네.
글쎄에서 이 정도?
음, 어쨌거나 열을 고주파로 만들어 줘가지고 피부를 좀 tightening 시키고 탄력을 주고 잔주름을 좀 피고 톤을 올려주는데 가장 뭐 가성비 좋게 편안하게 관리받을 수 있는 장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한번 받고 뭔가 바뀌는 그런 거는 저는 거의 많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주파 시술의 기본 본질, 그냥 은은하게 관리를 하면서 어, 점재적인 안티에이징을 도모하는 편하게 받는 관리 같은 느낌이라는 측면에서는 되게 접근성이 좋은, 초음파에 슈링크가 있다면 고주파에는 인모드 포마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사실 이제 포마도 이제 열을 좀 사용하는 장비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에프엑스랑 포마 같이 하시면 또 이제 이미 열이 또 올라간 상태에서 또 이제 하시다 보니까 온도도 쉽게 올라가고서, 그러다 보니까 효과 있는 시간이 좀 길어지니까 같이 받으면 좋다.
시너지가 있죠. 음. 네. 네. 늘어나는 시너지가 있죠. 네.
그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저는 같이 권유드리긴 합니다.
맞습니다.
네.
다양한 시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뭐 정말 하나씩 하니까 할 말이 많네요.
그러니까요.
네, 뭐 요약을 하자면은 모든 시술은 다 좋지만 이렇게 맥락이나 상황에 따라서 비추천하는 것들이 생기고 그걸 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렇게 추천해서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참고용으로 캡처하실 분들은 지금 캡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캡처해 놓으시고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받으려고 했던 시술이 있었는데 여기서 약간 밑에 쪽에 있다 하면은 그 부분을 찾아가서서 왜 이걸 비추천했을까를 한번 읽어보시고 하면은 들어보시고 하면 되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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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 그래서 맥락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